안녕하세요. 댄멘마스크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정말 많은 생각들을 하지요. 문득 옛날 어린 시절 추억을 떠올리며 미소 짓기도 하고, 앞으로 다가올 시험이나 보고를 생각하면서 걱정을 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거의 무의식적으로 순간순간 떠오르지요. 헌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이렇게 많은 생각들이 자동으로 떠오르는데 보통 우리는 좋은 생각보다 좋지 않은 생각들, 즉 걱정을 훨씬 더 많이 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우리가 쉽게 불안하고 우울감이 오고 스트레스 받게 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걱정을 떨쳐내는 방법, 그리고 오나나 스텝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해요. 먼저 걱정을 떨쳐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의식적으로 떠오르는 걱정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입니다. 걱정들을 계속 머릿속에 떠다니게 놔두시지 마시고 딱 캐치하셔서 종이로 끄집어내세요. 그리고 그 걱정에 대해 스스로 질문을 해봅니다. 어? 이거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가? 해결할 수 있는 걱정거리인가? 먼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는 생각이 드시면 가능한 역량을 총동원해 그 일을 해버리세요. 그러면 그 일을 하는 순간 걱정은 더 이상 걱정이 아닌 게 됩니다. 이 방법을 do it이라고 합니다. Do it. 반대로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는 확신이 드신다면 두 가지 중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한 가지는 더 역량이 뛰어난 사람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 즉 help me 방법입니다. Help me. 다른 한 가지는 그냥 내버려 두는 것, let it be 방법입니다. Let it be, let it be. 보통 우리가 머릿속에 자주 떠올리는 걱정들은 대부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 즉 let it be 방법을 써야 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예를 들어, 어, 지진이 나면 어떡하지? 어, 주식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어제 본 그 드라마 남자 주인공 바람 피면 어떡하지? 뭐 등등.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머릿속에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걱정을 곱씹으며 우리 스스로를 괴롭히게 됩니다. 걱정을 너무 머릿속에 담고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 걱정이란 괴물은 머릿속에 머물수록 엉키고 설켜서 더 커지고 강해지는 습성이 있습니다. 추상적이던 걱정을 종이로 끄집어내서 객관적으로 바라보세요. 머릿속에서 떠올렸던 크기보다 훨씬 작은 크기의 걱정이었다는 걸 깨닫게 되실 겁니다. 그럼 쓸데없는 걱정들은 let it be 하시고 다음 스테이지 오나나 스텝 배우러 가보실까요? Let's get it! 네, 오늘 배워볼 춤은 스텝의 기본인 오나나 스텝입니다. 이 스텝은 최근에 인싸춤으로 좀 유명해지긴 했지만 아주 옛날부터 춤의 기본이 되는 스텝 중에 하나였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 뭐 지그재그 스텝, 뭐 와리가리 스텝 뭐 이라는 명칭으로 불리기도 했죠. 이 스텝을 마스터하셔야 향후 배울 문워크, 슬라이딩 등의 고급 기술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꼭 놓치지 마세요. 먼저 다리를 A자 형태로 모아줍니다. 스키 배울 때랑 조금 비슷하죠? 오나나 스텝의 핵심은 발의 앞꿈치와 뒤꿈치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한다는 겁니다. 보통 앞꿈치를 toe, 뒤꿈치를 힐이라고 부르니까 지금부터 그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가는 쪽 방향 발에 toe를 들어서 힐 축으로 벌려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발에 힐을 들어서 toe를 축으로 따라와 줍니다. 각도는 한 칠십에서 백 도 정도를 유지해 주시면 더 보기 좋겠네요. 네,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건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처음 하실 때는 나가는 발부터 어, 그 다음에 따라오는 발 이렇게 순서대로 연습하시고요. 어, 이런 식으로요. 좀 익숙해지면 동시에 하는 연습을 하세요. 이런 식으로요. 오른쪽이면 오른쪽, 왼쪽이면 왼쪽, 한쪽 먼저 능숙하게 마스터를 하시고 반대 방향으로 연습을 하세요. 분명 잘 안되는 방향이 있기 마련입니다. 처음에 서서 하기 힘드시면 잠시만요.
네, 여기 의자에 앉아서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학창시절 수업시간에 선생님 몰래 오나나 스텝을 엄청 연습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런 식으로요. 포기하지 마시고 일주일 동안만 꾸준히 연습을 해보세요. 여러분도 정말 부담 없이 오나나 스텝을 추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저를 믿으세요. 네, 벌써 영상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너무 춤의 기본적인 영상만 올리니까 좀 지루하시죠? 하지만 무엇이든 기본기가 튼튼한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앞으로 배우게 될 많은 재미있는 춤 동작들을 온전히 자기 것으로 소화하시려면 꼭 필요한 기본기들이니까 지루해도 꾸준히 연습해 보세요. 아, 그리고 오늘 서두에 말씀드린 걱정을 떨쳐내는 방법, Do it, help me, let it be, 이 세 가지 방법도 꼭 실생활에 적용해 보시고 효과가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힘이 드실 땐 이렇게 body wave, arm wave, 오나나 스텝 하시면서 흥미진진하게 스트레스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이상 댄맨 마스크였습니다. Just dance, just hit it!